세네. 너! 건설. 아르샤에 흔들리자. 그래, 이거지. 보스 러쉬. 뭐야? 아, 얘랑도 붙어? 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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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사. 다 빗나갔고. 체인 라이트닝. 그렇지. 뭐야, 금검이다. 너로 시도를 해볼게요. 이겼냐? 이겼네? 이걸 어떻게 깼지? 뭐! <laughs> 안돼! 피할 수 있다고. 다시는, 다시는, 다시는 안 할 거야. 한번 보자. 에? 뭐야, 도전과제 추가됐네? 오, Dimension Road. 새로운 퀘스트 또 깨졌고. 그러자. VIP 상점에서 모든 아이템을 구입하세요. 저택의 안쪽 점 6층은 뭐야? <laughs> 한 번에 폐기. 자식아 <laughs> 죽어. 로엘린을 쓰러뜨리세요. 이강화. 나이스. 뭐였지? 판도라? 액세서리를 3개나 준 대신에 체력 까고 위력 까고 방어력 까고 회피 까는데 잡았다 잡았다. 아! 맞을 거 아니었잖아. 어? 이랬는데 탐험 성공 안 뜨면 어떡하지? 에이, 떴지. 다이어트 중. 다이어트 런 성공. 그렇지. <laughs> 아! <laughs> 제가 알기론 코스튬이 8단계 깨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겼어.
런.
이겼다고. 마스터 모험가. 이게 잘 보일라나? 아무튼 곰탱이 스킨이 딱 파란색이 되네. 뭔가 일본틱한 옷으로. 원래 일본틱한 옷이었나? 피가 이상하지만 네 피가 더 이상해. 얼굴에 칼빵이 났고 십자가 길어졌다. 그것도 전승. 말이 되냐. 보면 모자가 커졌다. 원래 이랬는데, 그치? <laughs> 이 뭐야 이게. <laughs> 말이 안 보이잖아. 공이 됐어. 리본이 생기고 원래는 이랬는데 뭔가 취업한 모습. 아무튼 더 검해졌다. 뭔가 더 사악해졌다. 짠. 오, 일단 머가리에 별이 박혔고요. 주인공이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. 변했다. 빡빡이가 됐어요. 머리에 가시를 달고 있다. 좀 더 옛날 옷? 얘도 옛날 옷이잖아. 뭔가 더 단단해졌다. 짠!
어?
이제 나의 사람이 아니네. 변한 게 있나? 복장 정도? 뭔가 장발이 되고 옷이 바뀌었다. 이제 안 한 건 이 플래티넘 테두리가 없는 둘. 얘네 둘입니다만. 이 눈깔에 파묻힌 모습. 이런 가면이 생깁니다. 6번이네. 됐다요. 오! 진짜 곰탱이 뽑은 건 운이었다. 여기까지 던그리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제 진짜 끝이야. 편집하러 갑니다. 바이.